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좀 차분하게, 어제 너무 샤우팅 한 것 같아서 좀 차분한 분위기에서 이제 맞다 보면은 아무렇지도 않죠. 이제 무뎌지죠. 겁도 안 나고. 오늘도 이제 공상경제 소설을 한번 써볼까 합니다. 조금 유익한 내용으로. 참 노동소득이 내 한 달 생활비를, 근데 그게 김장독을 묻어서 파이어족이 되기가 이렇게 힘들어? 어쨌든 지금 하락장이죠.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건 나스닥 기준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꺾였다. 꺾여서 하락행 청룡 열차를 태워줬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하락장이니까 오른쪽, 즉 7의 캐시나 월세놀이하는 그 초고 배당주로 이제 돈을 옮겨놨다. 다시 하는 거고, 그래서 이제 추이를 보다가 여차하면은 다시 올라타서 상승장을 맞이한다. 그런 이론이고, 그래서 떡락 청룡열차 출발했다는 거죠. 허리띠를 졸라 매셔야 되는지 쫄라 매시는지 그건 알아서 하시고, 일단 여기 출발해버리면은 뒤돌아갈 수 없다. 문제가. 노빠꾸야, 노빠꾸. 이게 좋아할 때가 아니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미 여기서 어느 정도 돈을 있었으면은 익절을 해놔서 김장독을 여기서 팔아서 이게 팔아서 그것을 익절해서 캐시를 갖고 있든가 월세놀이를 하든가 해야 되죠. 왜냐면은 하락장이 되면 이렇게 다 뛰어내려. 그렇죠? 평균 이렇게 이렇게. 야, 위에 범고래가 나타났다. 야, 하락장이야 하면서 뛰어내리면은 여기 있는 애는 나는 안 뛰어내리고 싶은데 뒤에 발에 채여서 같이 뛰어내려줘 그냥. 그래 골로 가는 거야. 아, 난 괜찮은데 난 돈 많아. 아씨, 이렇게 하는데 어쩔 수 없어. 지금 내리막이야. 미끄러워. 뒤에서 살짝만 밀어도 그냥 가는 거야. 그러니까 다 팔고 익절한 사람 익절하고 손절하고 난리 나는 거야. 그래서 지금 떡락 청룡열차가 이제 막 출발한 것 같습니다. 소설이에요. 재미로 봐주세요. 근거는 없어. 테슬라 어제 엄청나게 두드려 맞았죠. 이게 리버, 그러니까 body blow를 맞고 쓰러졌는데 mounting을 당해서 pounding을 무지 맞았죠. 좀 덜 때리네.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은 이유는 모르겠지만 반감기지 잘 내려갔어. 이유를 다 알 필요가 있나, 그죠? 만약에 여기에 이제 두 배수의 이제 그걸 하고 있는 사람은 좀 묻어도 되겠지. 그 다음에 TQQ 3배수가 좀 내려갔고, 쏙살이 너무 많이 내려갔네. 이거 너무 많이 드러나고 있네. 제 이론에 의하면은 이런 지금 속살하는 이거는 지금 이렇게 상승기 때 추매를 해야 돼. 얼음골 생길 때. 근데 여기서 막 추매를 해야 된다고 날뛰다가 더욱더 골러가기 십상이다.
지금 물속에 빠져들어가는데 다리에 모래주머니 한 개씩 매는 거나 같죠? 아니지. 차라리 장독, 김장독을 한 개씩, 한 개씩, 한 개씩 등에 지는 거나 같아. 그럼 물에 더욱더 빠져들어서 헤어나지 못한다. 아무리 UDT라도 안 된다, 이거는. 그래서 제가 상승장하고 하락장을 구분한 거고, 테슬라로 여기 상승장이 좋아서 30만 불에 떵떵거리다가 지금 골로 가서 4만 불에 대한 뼈저린 경험담을 소설로 지금 승화시키고 있는 거예요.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건데 제가 그냥 지금 유머로 승화시켜내는 거예요. 한 사람이라도 구제해볼까 해서. 그러나 이제 다음을 기약을 하는 거죠. 지금 이제 골로 가줘야 그 다음에 상승장이 오고, 그럼 제 자산이 2배, 3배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리고 FOMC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장은 이렇게 됐고, 그럼 이제 나스닥을 보면은 보세요. 지금 나스닥이 5년치예요. 여기서 전고점에서 골러가고 이러면은 진작에 이쯤에서 못 이기는 차고 골러갔어요. 그럼 설사 올해가 시작하고 2월달, 3월달부터 있냐 없냐 할까 말까 할까 말까 골로 갈까 말까 하면 이끈이 끌고 와서, 그러더니 이게 뭐 올라가서 갑자기 노컷이야 하면서 이제 골로 갔지. 또는 전쟁 골로 갔지. 그 핑계죠. 어떻게든 핑계를 대는데 핑계가 없었어. 핑계 없는 무덤이 없었는가 봐. 근데 이제 보면은 뭔가 여기서 꽤 오래 버티다가 이제 추세가 꺾어지죠. 5년치를 보더라도 여기서 벌써 전고점을 내려가서 이렇게 지금 뚫었잖아, 밑으로. 근데 뭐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얼마나 갈는지는 모르지만, 또 선거 때문에 올라갈는지 모르지만 지금 애매한 입장이죠. 골로 보내기에는 선거가 가깝고, 그리고 금리 인하를 하기에는 인플레이션이 뭐 여러 가지 데이터가 너무 잘 나오고, 그래서 파월은 데이터 타령을 하는 거죠. 데이터 따라서 움직이지 않으면 나중에 금리를 내려도 만약에 트럼프 되면 너 왜 금리 내려서 바이든을 돕냐 이런 생각을 또 할 수 있고, 바이든은 또 왜 금리를 내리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하죠. 데이터 봐라 그러면서 핑계를 대는 거죠. 근데 여기 보면은 로이터 요즘 좀 마음에 안 들어요. 그렇지만 Stock slips as interest rate uncertainty. 그러니까 지금 금리나 또는 금리가 불확실해. 그리고 earning에 따라서 이제 stock이 좀 내려갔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미 청룡열차가 시작되면은 그냥 내려가. 실적이 잘 나와도 내려가고 내려가려면 내려가.
그렇잖아요? 뭐 딱히 그게 없어. 그래서 기사를 한번 읽어보려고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United Airline은 뭐 gain이 뭐 잘 나왔나 봐요. 근데 Travelers는 fall after Q1 profit. 이렇게 실적에 따라서 골로 가려면 골로 가고 올라가려면 올라가고 그런가 봐요. 이게 쭉 읽다 보면은 이제 제롬 파월 나오죠. On Tuesday, U.S. Central Bank official including Fed Chairman Jerome Powell backed away from providing guidance 이러면서 야, rate cut이 좀 힘들겠는데? 이렇게 해버리니까 어제부로 급격하게 굴러갔잖아요. 조금 더 길게 더 규제를 해야 될지 모른다. 왜냐하면 인플레이션이 아직 있으니까. 제가 여기 논의 이유를 들었죠. 논에 물이 철철철 넘치는데 지금 인플레이션 때문에 이런데 저수지에 물을 풀 수가 없다. 너무 잘 돌아간다. 고용이 뭐 뭐면 물가도 잡히지 않는다. 근데 돈을 풀면은 난리 날 수도 있다. 뭐 이런가 봐. 그래서 쭉 내려가다 보면은 이제 제가 한 가지 주의 이제 집중하고 있는 겠죠. 뭐 한번 파면 파는 거죠. FOMC. 그리고 제로미 파월이 그렇게 얘기했고, 그럼 다른 사람들 어떻게 얘기하는지. 지금 제로미 파월은 야, 굳이 우리가 지금 내릴 이유가 없고 조금 더 길게 해야 된다. 그러니까 금리 인하가 없는 것처럼. 그리고 이번에는 board governor 미셸 보먼하고 클리브랜드 연준 은행장 로레타 메스터가 scheduled to speak later in the day. 이 사람들의 어떤 그 말에 따라서도 좀 움직이잖아요. 그렇다고 이 사람들이 rate cut 없다고 해서 갑자기 폭락하고 그럴지는 않고 그래 보여요, 일단은. 그러면은 이 사람, 그러면 미셸 보먼과 이 로레타 메스터는 어디에 있나? 그래서 FOMC 복습해 보겠습니다. 복습. 이 유역 지금 뭐 어떻게 뭐 사라 마라, 뭐 팔아라, 그럴 게 없잖아. 여기 와 있는 게 뭐 각자 포지션대로 알아서 해야지, 그죠? 자, 그러면은 알다시피 FOMC 연방공개시장위원회죠, 그죠? 12명으로 돼 있어요. 근데 7명의 board governor, 제롬 파월을 포함해서 1, 2, 3, 4, 5, 6, 7명이야. 이쯤에서 skip하려고 지금 하는 사람 계십니까? 아, 마우스에 손 떼세요. 이왕이면은 좀 조금만 더 들어봐. 들을만 해요. 그럼 나중에 연방준비위원회 누가 뭐 스피커가 어떻게 뭐 말한다 그러면 이제 귀에 싹둑 들어온다니까? 왜? 걔가 누군지 어디 있는지 알 수 있으니까. 어쨌든 그래요. 조금만 더 있어봐. 한 5분만 참아봐요.
자, 그래서 12명으로 돼 있어. 이 사람들이 모여서 뭐, 금리도 인하 결정하고 투표도 하고 막 그러나 봐. 7명의 board governor. 그죠? Chairman은 무조건 지금 제롬 파월이야. 그리고 5명. 12명 되려면 5명이 들어야 하잖아. 5명의 12명의 지역 연방은행장 중에서 5명이 들어와야 12명이 되잖아. 12명의 연방은행장은 이거예요. 하나, 여기 있죠. 하나, 둘, 셋, 넷, 12명, 12명. 그죠? 그러면은 그 중에서도 이 뉴욕은 용가리 통배야. 무조건 vice chair야. 부의장이야. 그럼 누구 남았어요? 그럼 4개 남았지. 하나, 둘, 셋, 넷. 그러니까 리치몬드하고 아틀란타하고 샌프란시스코하고 클리블랜드 나왔어요. 조금 전에 얘기했죠? 보먼. 이것은 이게 board governor는 보먼. 이 사람이 뭐 연설한다는 거야. 그리고 또 한 명 누구예요? 최근에 마리 달리. 마리 달리냐? 이네가 나와서 얘기했죠, 이 사람. 또 이번에 로레타 메스터 클리블랜드 은행장이 와서 얘기할 거라. 이해되죠? 그리고 이 사람들은 대타야, 대타. 대타 중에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사람은 오스틴 D. 굴스비. 이 굴비집 아저씨야. 이 사람 민주당이야. 그러니까 비둘기치 가게 얘기해. 그리고 여기 보면 보스틱 있죠. 라파엘 보스틱, 이 사람만 나와 얘기해. 한 번 깎을까? No cut, two cut 이러면서 애매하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갖다가, 아니지, 의미 없는 말을 하더라고. 그리고 이 사람이야. 미셸 보먼. 이 사람이 보니까 이렇게 쭉 와서 72년생이야. 날도 젊네. 하와이 출신이네. Education 캔사스시티 뭐 됐고. 파티가 Republican Party야. 공화당이야, 공화당. 응? 공화당이니까 무슨 말인지 알죠? 대충 그 경향이 그럴 거 아니야. 그래 쭉 이렇게 history를 보면은 굳이 금리 인하를 할 필요가 있냐 이러면서 2월 달부터 노래 불렀네. It's too soon to cut interest. 이때부터 2월 달부터 too soon이야 그래 왔어. 지금 4월 달 두 달이나 지났는데 언제 그럼 해 이거. 그렇다. 공화당이다. 금리 인하하는 거를 원하지 않는다. 또 이 사람 조금 전에 얘기했죠? 여기 클리브랜드 은행장이야. 12명 중에 한 명 클리브랜드 알죠? 여기 있죠? 하나 둘 셋 넷 저 클리브랜드 여기네. 자, 그래서 이 사람이 얘기해서 열심히 했다. 결국은 Fed cut US rate at some point, 언젠가는 해야 되겠죠. But no hurry, 마스터가 서둘 거 없지 않아요? 이러면서 강경하게 얘기했어. 그러니까 이 사람이 클리브랜드 지금 은행장이에요. 그럼 로레타 찾아보니까 마스터 이렇게 생겼네. 이렇게 생겼네요.
65살이고 콜롬비아 University는, 오, 프린스턴 교육을 많이 받았네. 그 여기 기사도 나오죠 벌써. Cut at some point but no hurry. 야, 지금 뭐 성급하게 할 필요 있겠니? 이렇게 하면서 얘기 나와서 정치적 경향은 아직 말은 안 했네. 그지? 교육을 많이 받았네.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참고로 닐 카스카리, 까리하죠, 카스카리. 이 사람은 내가 공화당이다 그랬죠. 공화당. 공화당. 그리고 이 12명의 그거 중에서 이 사람의 미니아폴리스의 은행장이야. 근데 이 사람 조명을 받더라고. 뭔가 좀 영향력이 있나 봐. 그래서 제가 받고, 그 다음에 보스틱 나오죠. 조금 전에 one cut 한다, zero cut, two cut 하는 사람이고, 여기 또 나오죠. 딘 굴스비, 굴비집 아저씨. 이렇게 생겼어. 말하면 얘 아니면 얘 아니면 얘야. 그리고 지금 이 아줌마 둘이가 나와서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야, 좀 그렇지 않냐 이러면서. 그러니까 rate cut에 대한 희망은 이제 물 건너가는 거지. 지금 계속 그런 식으로 얘기하잖아요, 지금. 이유가 없어. 무슨 데이터를 봐. 여기서 데이터 타령이야. 읽어보면은 똑같아. Pretty confidence. 우리가 지금 confidence가 있어야 된다. 물가가 2%대로 가는 그, 이렇게 뭐 데이터 이러면서 언젠가는 하겠지? Some point 이러면서. 근데 지금은 좀 급할 거 없지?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때까지 만약에 금리 인하만 목매고 있었다면은, 야, 그럼 금리 인하 없는 거야? 이러면서 뭐야, 익절이야. 전쟁 터졌냐? 아, 그래도 익절이야. 그리고 이제 이왕 지금 내려가는 중이니까, 야, 너무 올랐잖아 지금. 그러니까 여기서 충분히 내가 지금 수익을 본 사람은 익절해야지. 여기서 저도 이렇게 갈 줄 알았어요. 그렇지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걸러갔다. 어떤 이유에서인지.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일단은 내가 수익을 가진 거는 보존하고 볼 일이다. 물론 여기서 이러다 이렇게 갈 수 있겠죠. 그건 아무도 알 수 없지. 그렇지만 제가 지향하는 건 돈을 잃지 않는 투자법을 지향하거든요. 이게 돈을 잃지 않으려고 하는 거예요. 돈을 벌었을 때, 야, 이건 뭐야? 그러면 나스닥이 마이너스 4%가 생겨서 어떤 그 큰 변화가 있어서 골로 가거나, 또는 어차피 역사적 최고점이 왔다가 꺾어져. 가만히 있으면은 골라가면서 돈을 없어지더라고. 근데 진짜 내가 돈은 많아. 그러면 계속 사면 되겠지. 근데 난 그렇지 않다고. 보통 사람들 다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시골 꼬마 빌딩 월세 개념으로 초고 배당주에다가 지금은 돈이 많이 가 있어야 되는 거다. 그리고 차라리 그냥 월세 노리만 하는 거는 이렇게 쏙 편할 것 같다. 제가 보기에는. 언제 이거 뭐 이거 매일 쳐다보면서 이렇게 해요. 제가 매일 쳐다보진 않지만 솔직히. 아, 그렇다. 그래서 지금은 이거 비트코인이나 테슬라나 이거 3배수 4배수 하는 사람은 조심해야 되는 거다. 만약에 돈이 있으면, 자신감이 있으면 추매를 하든지. 근데 끝을 알 수가 없잖아. 이제 하락장이 시작하면 이제 시작인데 하락장이 이렇게 얼마나 내려갈지는 모르지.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떡락 청룡 열차는 출발했다고 봐요. 왜냐면 여기서 지금 최고점이 지났어. 그래서 뒤로 못 돌려. 어느 정도 여기에서 가다가 꺾여서 다시 이렇게 바운스 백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이렇게. 그리고 올라가면 다행이고. 그리고 보면 금리 인하가 쉽겠어요. 7월 달에 잽싸게 해버리고, 아, 나 그냥 휴가 갈래 하고 가버리든지 해야지. 그 선거를 바로 앞두고 하면은 어떤 또 오해를 받을 수 있죠. 그래서 내가 지금 다 익절한다. 그리고 나는 등달아서 손절해야 될 사람은 손절해야 된다. 왜냐하면 마진콜에 물리면. 예. 저 같은 사람이죠. 가만히 있다가 나는 안 뛰내리고 싶어. 근데 뒤에서 그냥 살짝만 밀어도 아이씨 나도 그냥 같이 굴러가는 거지 그냥. 아주 잘못된 투자 예죠. 즉 여기서 빠져나오지 못해서 그렇다. 이제 깨달았다. 예. 그리고 FOMC 복습했습니다. FOMC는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7 플러스 5로 되어 있고, 제롬 파월이 매일 얘기하고 있고, 지금 레이컷이 힘들 것이다 얘기하고 있고, 보스틱도 나는 한 번이면 좋겠는데 안 하셔도 되고 두 번 깎아도 되고, 이런 하도 뭐야 해도 안 해도 될 말을 하고 있고, 그 다음 메리 달리도 좀 보수적으로 지금 아 좀 해야 되나 이렇게 하면서, 그럼 로레타 메스도 지금 얘기했죠. 야 지금 some point 할 건데 아 서둘 필요 없다 얘기했고, 그리고 미셸 보먼도 Republican이고 공화당이고 부정적이다. 레이커스. 그래서 금리 인하의 희망은 물 건너가고 있다. 그래서 아마 나스닥도 떡락 청룡 열차로서 골로 갈 거라고 생각한다. 그냥 아니면 말고 그렇잖아요. 그렇지만 내 돈은 지켜야 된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도 이렇게 한번 간단하게 일지를 남겨봤습니다. 슬기로운 투자 생활 되시고 무엇보다도 좀 긍정적으로 웃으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심각하게 하지 말고 그렇잖아요. 이상입니다. 오늘도 웃으면서 해방일지를 마치겠습니다. 해방 끝.